강력한 복음이 들어가 있는 노래인 거예요. 근데 그게 랩이에요, 랩. 근데 그, 그 크리스천 음악이요, 세상 사람들에게도 엄청난 인기를 가지고 있어서 이 미국에서 그냥 일반, 우리나라로 따지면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일반 그 미국 팝 음악의 순위에서 일 위, 이 위를 다툰대요. 근데 다 그 불신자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그 노래를 너무 좋으니까, 멜로디가 너무 좋으니까 그 노래를 따라 부르다가 복음을 영접하는 일들이 지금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문화가 이미 사탄 마귀에게 다 점령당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닙니다. 아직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칠천 명의 선지자들이 남아있는 줄을 우리는 믿습니다. 아니, 그들에게 영감을 더하여 주시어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탁월한 문학 작품들이 나오게 도와주시고, 세상 사람들로 듣고 싶은 그런 영화 감독들이 나오게 도와주시고, 음악 감독들이 나오게 도와주시고, 가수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세상 문화를 점령하고 있는 이 모든 어둠의 영들의 역사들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그런 문화들이 이 땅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